저요? 저는 개그 유머 코드? 그게 좀 중요할 듯? 나 철룡인 좋아하긴 해. 내가 진짜 소름 돋았던 거 얘기 안 했나? 그 겨울씨가 겨울씨 친구들이랑 술 먹는데 버추얼 얘기하다가 나 다 얘기했다고? 초콜릿 만들었는데 자, 직접 만든 거 인증하려고 다 찍어 왔거든요? 나 진짜 레시피대로 만들었어. 근데 이상한 거임. 여기 생크림이야. 이게 생크림. 여기 생크림에 버터를 넣어. 이게 파베 초콜릿 만드는 법이. 손은 당연히 안 씻었죠. 손 당연히 안 씻고 만들어야 여러분이 또 좋아하시잖아요. 발 만지고 손 안 씻고 만들었죠.
계란 노른자가 네모 모양이네.
발 한번 쓱싹쓱싹 만지고 <laughs> 손 안 씻고 만들었어. 생크림에 버터를 녹여. 그러면은 무슨 냄새가 나냐면 고급 레스토랑 가면은 나오는 크림 파스타 냄새가 나요. 꽤나 그럴듯해 여기까지.
바이오솔트
그리고 이제 여기에 초콜릿을 넣는 거야. 근데 의문을 가지실 수 있겠지만 이게 진짜 레시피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거 그림 똑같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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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같잖아. 봐봐. 내가 막 만든 게 아니라니까? 근데 여기서부터 내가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은 거야. 어? 왜 이렇게 안 걸쭉하지? <laughs> 왜 초코랑 생크림이 섞이지 않지? 왜 물과 기름처럼. <laughs> 여기서부터 뭔가 잘못됨을 느꼈어. 여기서부터.
냄새는 좋아.
<laughs> 내가 존나 혼자 중얼거리면서 냄새는 좋아 이러고 있는데 엄마가 옆에서 초콜릿인데 냄새가 좋아서 뭐해?
냄새는 좋아.
이러길래 일단 냄새는 합격? 이러면서 이제 계속. 그러고 나서 내가 여기서 뭔가 이상함을 느끼고 급하게 초코를 추가했어. <laughs>
데워준다. 금자야. 템퍼링이 뭔지 모르시죠?
Tempering? 템포는 아는데 tempering이 뭐지?
이분 탬버린 말고는 모르신답니다.
탬버린은 아는데? 초콜릿을 녹이고 식히면 온도를 맞추는 과정? 어? 내가 온도를 어떻게 알아? 근데 손가락 넣어보니까 되게 뜨겁던데? 아, 제가 맛본다고 새끼손가락 살짝 찍어서 먹어봤는데 <laughs> 되게 뜨겁던데? 보이는 것보다 훨씬 뜨겁던데? 하나도 안 끓고 있는데 불 다 끄고 잠깐 기다려서 식혔는데 되게 뜨겁던데?
금자야. 먹고 이상해.
잘 굳었지? 어? 왜 이렇게 쫀득? 근데 원래 파베 초콜릿이 쫀득거려. 원래 파베 초콜릿 좀 쫀득. 어? 쫄깃해, 쫄깃해, 쫄깃해.
금자야. 또 초콜릿 떡이야?
제가 <laughs>
금자야. 말표 구두약 아니냐?
아.
금자야. 정답 뒤진 호문쿨루스.
근데 위에 슈가 파우더 뿌리고 코코아 파우더 뿌리면 괜찮을 거야.
서울 촌놈밖에 없어서 대구식 초코편육을 못 알아보네.
아, 나쁘지 않아. 진짜 초코가 나쁘지 않거든? 방송이라서 오버해서 그래. 나쁘지 않은데 처음 딱 입에 넣었을 때 조금 타서 그래, 조금. 근데 계속 먹다 보면은 달아. 조금 탔어, 조금. 그리고 로이스 초콜릿이 들어가서 좀 고급진 거예요. 탄 게 아니라.
금자야. facial 때문에 먹었을 때 표정이 다 보이는데.
아니, 잘 된 것 같아. 근데 작년보다 잘 됐어, 진짜. 아, 진짜 내가 좀 늘었어. 여기 쫀득해 보이는 이 질감 보여? 완전 맛있겠지? 그럴듯하잖아. 제가 tempering을 몰라서 그랬어요.
금자야.
내년에는 이제 온도 이렇게 딱 해가지고 손가락 넣어. 오케이, 40도. 또 진화하는 거야. 이번에 좀 늘었어, 근데. 단추님 수제 초콜릿 봤어. 어, 귀여운데? 어, 너무 예쁜데?
어? <laughs> 눈알은 왜 튀어나온 거야?
금자야 이길만하다 찾았다 맞들.
어떻게 오체 분신했는데 <laughs> 눈, 코, 입, 하트, 얼굴, 몸통, 손 두 개, 발 두 개 넣어. 아니 프라모델이냐고 씨. 야, 내가 훨씬 낫다 그지? 내게 훨씬 괜찮다 그지? 우리 열혈 오빵이들은 진짜 복 받았다. 내가 훨씬 응? 정상화. <laughs> 복 받았다, 복 받았어. 대구 여자들은 진짜 얼굴 안 봐. 너 진짜 너 가능성 있다니까? 대구 여자들은 진짜 얼굴 안 봐. 본인의 미모에 비해서 얼굴을 안 봐. 보지 않는 것 같아.
아닐걸? 키키윽.
아니 진짠데? 나도 얼굴 안 봐. 물론 제가 뭐 미모를 가진 여성이라는 건 아니지만 남자 볼 때 얼굴 안 본다는 거죠. 제가 개빠서 얼굴 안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얘기 듣고 또 대구 갔다가 실망하고 오지마 얘들아.
<laughs> 아니 근데 대구 여자들이 아무 남자나 만나준다는 게 아니라 약간 유머 뭐 아니면 뭐 상남자력 이런 게 외모보다 높게 있다는 거지. 뭔 느낌인지 알아? 깍쟁이 언니들은 보는 이거 기준이 탄탄하다면 대구 여자들은 딱 하나만 자기가 마음에 들어도 그냥 나머지 것들을 조금 내려서 봐준다는 거지. 뭔 말인지 알겠어? 아님 말고. 근데 내 생각일지도? 근데 내 주위의 여자들은 다 그래. 뭐 안 그런 사람들도 있겠지. 근데 내 주위는 다 그래. 저요? 저는 계급 유머 코드? 그게 좀 중요할 듯? 아니 계급이 아니라 개그, 계급이 아니라 미친놈들아. 개그! 개그! <laughs> 근데 계급이 높으면 좋긴 하죠. 좋긴 해. 나 철룡인 좋아하긴 해. 그 중요하긴 하지. 그게 상남자지.
금자야, 들어와.
<laughs> 뭘 들어와 이러고 있어. 제가 좀 밥 먹을 때 질질 흘리면서 먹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는 밥 먹을 때 너무 흘리니까 밥그릇을 들고 먹어. 그래서 외할머니 집에서 밥그릇 들고 먹었다가 <laughs> 할머니가 밥을 왜 이렇게 외놈처럼 처먹냐 해가지고 <laughs> 밖에 나가서는 그렇게 안 먹는데 우리 할머니 존나 웃긴 게 제가 20대 초반에 그거 알지?
60120님 5개월 감사합니다.
고등학교 딱 졸업하고 나서 또래 애들 파마 염색 한참 많이 할 때 있지. 나도 그때 염색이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탈색을 좀 노랗게 했었어요. 탈색에 대한 환상이 있으니까 구구 머리 색깔의 백금발을 하고 싶었는데 그거 하려 그러면 막 진짜 며칠을 물을 빼야 돼. 그래서 못했단 말이야 결국에는. 그 노란 머리에 나 자신을 견딜 수가 없어가지고 덮었는데 노란 머리인 상태로 할머니 집에 갔는데 가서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이렇게 할머니가 나를 이렇게 보더니 대가리를 양년처럼 칠해가지고 <laughs> 아 존나 웃겨가지고 진짜로. <laughs> 내가 진짜 소름 돋았던 거 얘기 안 했나? 그 겨울씨가 겨울씨 친구들이랑 술 먹는데 버추얼 얘기하다가 나 빼고 다 얘기했다고? 나 버추얼 알아 이러면서 내 이름 빼고 다 얘기했다고. 근데 나를 모를 수가 없는, 왜냐면 막 신세카이 이름 다 나오고 비몽, 카린냐 주루주루 주루 얘기했는데 나는 없었대. 근데 대구가 좁아가지고 어디 가서 이제 다음부터 버추얼 그냥 얘기 꺼내지 마라. <laughs> 그냥 너 신나서 지금 너 유튜브 스타 됐다고 꺼내지 마라. 너 요새 뭐 인스타 릴스에 너 좀 나온다고 뭐 너 뭐 된 거 같냐? 꺼내지 마라. <laughs> 응 알겠어 알겠어. <laughs> 내 인생 되게 하려고.
아니 우리 매니저님은 전에도 나 한번 돌린 적 있단 말이야. 제가 원래 회사에 모캡하러 가면 진짜 화장을 아예 안 하고 가. 가끔은 머리도 안 감고 가거든. 왜냐면은 모캡을 하고 오면은 무조건 샤워를 해야 돼. 그 모캡 슈트의 냄새도 몸에 배이고 긴고와 헬멧 쓰고 있으면은 머리도 이렇게 떡지고 그냥 어차피 씻어야 되는 거 전날에 미리 씻어놓고 그냥 세수랑 양치만 하고 가. 그래서 이제 갔다 와서 씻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누가 만약에 새로운 사람이 온다 이러면은 초면에 막 이래가지고 머리 이렇게 해가지고 막 딸딸이 달달달달 끌고 가가지고 막 가기 좀 그렇잖아. 그래가지고 그때만 유일하게 딱 화장을 해. 그때 매니저님이 계시면은 나를 볼 수 있고 뭐 아니면은 그냥 계속 화장 안 한 나만 보는 거야. 그래서 우리 매니저님은 화장한 나를 한 번도 본 적이 없어. 그래서 매니저님이 딱 왔는데 그때가 하필 이제 은별님이 오는 날이었던 거지. 은별님이 온다고 우리 매니저님이 은별님 이제 모셔가지고 이렇게 응대를 해주신다고 출근을 하셔서 왔는데 나를 보더니 응? 이러고 그래. 응? 안녕하세요? 이러니까 어? <laughs> 저 금자님 이렇게 꾸민 모습을 처음 봐가지고 <laughs> 그런가? 제가 방송하러 올 때는 좀 그러고 오니까 아 역시 <laughs> 여자는 화장을 하면 진짜 많이 많이 달라지네요. <laughs> 이렇게 말을 하는 거야 씨. 내가 존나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지금 저 돌리신 거예요? 이러면서 이러니까 아니 저는 칭찬이었어요. <laughs> 아니 그게 어떻게 칭찬이죠? 아니요.
금자야.
멘탈 싸움이 중요함. <laughs> 강한 에너지로 눌러버리기. 강하고 밝은 에너지에 약함. 심지어 욕설도 효과가 있음. 개새끼들아! 하지만 무턱대고 욕하면 오히려 화낼 수 있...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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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술적 기술 활용하기. <laughs> 오케이, 이길 수 있어.